하나도. 이것도 옛날 노래긴 옛날 노래예요. 감성. 까만안경을 써요. 아주 까만 밤인데 말이죠. 앞이 보이지 않아도 괜찮아요. 나는 울고 싶을 뿐이죠. 한 여자가 떠나요. 너무나 사랑했었죠. 그래요, 내 여자예요. 내 가슴 속에서 울고 있는 여자 사랑해요. 나도 울고 있어요. 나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. 미안해요. 잘해주지 못한 나지만 이별까지도 사랑할 거예요. 행복한 사람이 되어주세요. 제발요.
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잘 부른다.
의용소방대. 의용소방대.
잘 부른다.
한 여자가 떠나요. 너무나 사랑했었죠. 그래요, 내 여자예요. 내 가슴 속에서 울고 있는 여자 사랑해요. 나도 울고 있어요. 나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. 미안해요. 잘해주지 못한 나지만 이별까지도 사랑할 거예요. 행복한 사람이 되어주세요. 사랑해요. 나도 울고 있어요. 나 보고 싶어도 만나고 싶어도 차라리 죽고만 싶어요. 미안해요 잘해주지 못한 나지만 이별까지도 사랑할 거예요. 행복한 사람이 되어주세요. 제발요.
잘했어. 잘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나무 또 넣었어, 내가.
더 듣고 싶은 실력 불러줄 거죠?
응.
엄마 저기 뒤에 써있잖아. 한번 불러봐. 뭐.
응.
뭘 부를까, 엄마?
아니요, 됐어.
응?
안 나와, 목소리가 안 나와.
그러니까 쉬운 거 뭐 아무거나 좀 괜찮다 싶은 거 있을 거 아니야.
아, 연상의 여인 한번 해봐, 그러면.
그러니까.
<laughs> 근데 안 나오는데, 목소리가.
<laughs> 응.
연상의 여인.
연상의 여인?
응, 응, 응.
엄마 연상의 여인?
응.
난 연하의 남자 불러줄게 다음에. <laughs> 윤민호 노래? 오케이. 맞지?
연상의 여인.